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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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상자, 상자! 아, 야, 야, 나오자, 야, 나오자마자 끝났어. 나오자마자. 아씨. 교전합니다. 화이팅! 교전합니다. 교전해요. 밀어냅니다. 자, 벽수 파티, 벽수 파티. 자, 두 주먹 탱스킬 올렸나요? 오케이, 두 주먹 탈해주고요. 벽수 기다려요. 벽수 올려줘. 벽수 올려줘. 초대 은천. 자, 동의 배틀도 깔아줘요. 코건이. 포근이. 포근이 찍. 은탱, 은탱 버리고, 폭건. 이거 버리고, 공짜. 다시 공짜. 아, 준이. 버리고, 여기 폭격이. 네, 폭주. 폭주. 나도마비. 마이트 커졌다. 마이트, 마이트 찍. 은탱, 은탱 버리고, 폭격, 폭격 버리고. 잠깐만요. 동의 배틀 올렸죠? 동의 배틀 올렸죠? 포근이, 포근이 옆에, 포근 옆에 브레스 올립니다. 포근 옆에 브레스. 자, 벽수 탈해주고, 룬호 파티. 룬호 파티. 바로 올려줘. 가이리별. 가이리 부적중. 나자베. 룬호 올렸나요? 올렸으면 탈해주고. 자, 올렸으면 탈해주고. 자, 탱스킬 되는 거. 아, 탱, 탱. 오라, 오라라도, 뭐라도 되는 거. 오라라도, 오라라도, 뭐라도. 자, 룬호 파티. 폭준이. 세븐이 막, 씨발. 폭, 폭준이. 어, 잘 싸우고 있어. 폭준이 찍. 잠깐만요. 무태가 탈해줘. 무태가 탈해줘. 탱, 탱 탈해줘. 탈하면 안 돼. 초대 나쁘니까. 초딩이. 다시 초딩이. 일어났어요. 엑셀.
초딩 이별, 초딩 이별. 새끼 무적중 육 초 전. 무태 파티, 무태 파티. 초딩 이별. 아, 초딩이 넘겨줘. 새끼 데미지 이렇게 많이 나오네. 초딩이 다시 부활 줘요. 나 부활 좀, 부활 좀. 안 들어왔어. 일어났고요. 노블 한 번만. 탱, 탱 옆에 있죠. 자, 우리 뭐 밀대 되는 거 다 얘기해줘요. 초딩이 넘겨줘. 넘어간다. 초딩이 찍. 부금 내가 갈게. 다시 초딩이 다시 담궈. 다시 담가줘. 아, 세븐 좀 그만 쳐걸어라, 씨. 다시 초딩이. 바이리. 다시 초딩이 보면서, 초딩이 보면서, 초딩이. 다시 초딩이, 초딩이 넘깁니다. 넘어가. 탱스킬 중. 애들 탱스킬 중이야. 고문. 자, 우리 뭐 되는 거, 뭐 되는 거 체크해줘요. 초딩이 다시 봅니다. 초딩이 뒤져있고. 자, 무테탈하고 룬솔 파티 합니다. 룬솔 파티. 무테탈 해주고 룬솔 파티. 아, 근데 타건, 타격 너무 많이 잡힌다. 뒤에 청렴이 봅니다. 청렴이. 청렴이 찍. 옆에 포근이. 다시 포근이. 다시 포근이. 자, 무테 파티. 무테 파티. 세븐의 마탱이 확 간다. 초딩이 옆에 초딩 의미사 보냅니다. 초딩이, 초딩이, 초딩이 찍. 암사. 초딩이 다시, 초딩이, 암사. 초딩이 보면서 바이리, 바이리 옆에 청렴이, 청렴 찍, 옆에 초딩이, 옆에 폭준이, 폭준이 무적중, 폭준이 찍, 루니, 우리 탱 오라가 들어오고 있는 거 맞아? 나는 없는데? 어디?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루노 어디 갔어? 루노 어디 갔어? 내가 움직여. 오케이. 초딩이, 초딩 의문사, 폭건이, 폭건이 버리고요. 하야시, 하야시, 넘어갑니다. 네, 무적중. 하야시 의문사. 오케이, 초딩이 다시. 초딩이 안 잡히고 저 뒤에 청렴이. 안 움직인다. 탱스키 내려 체크해줘요. 도미 뽕 감아주고. 당근송. 나 브레스 한번 올릴게. 안 풀린다. 씨발 폭준이. 뭐 동네 맛집이냐 <laughs> 씨발놈들아 내가. 아, 나 갇혔어. 나 갇혔어. 하, 이 중요한 순간인데. 다 잡아가요. 화이팅 하십시오. 잘 싸우고 있어. 아, 삼십 초 전. 갇혀있는데도 와서 쑤시는구나. 자, 탱스킬 되는 거 하나 왔어. 저기 뭐냐 하나. 자, 무태 탈해봐. 무태 탈해봐. 탱스킬 올려줄게. 위브탱, 위브탱 파티. 탱스킬 올립니다. 탱스킬 올렸어요. 위브탱 탈. 또 어설 되는 거 체크. 어설 되는 거 체크. 어설 되는 거 체크. 어설 되는 거 체크. 자, 룬소울 파티. 자, 자, 올려줘요. 싸우고 있어. 하야시, 하야시, 하야시 의문사. 자, 무태 파티, 초딩이, 초딩이 의문사 보냅니다. 초딩이 의문사, 초딩이 의문사, 암사, 로니, 초딩 시체 위에서 초딩이 다시, 초딩이 의문사 보냅니다. 어, 잠깐만, 어, 자, 태홍아 좀 더, 좀 더 와줘야 돼, 우리. 잠깐만, 나, 아, 씨발, 초딩이 새끼 음사 좀 보내자. 초딩이 다시. 초딩이 무적, 오딸. 버프 밀리는 거야. 다 밀리는 거야. 밀리는 거야, 밀리는 거야, 버프가. 캔슬이 아니고. 아, 한 번에, 한 번에 밀리는 거야, 한 번에 버프가. 음, 아, 나 버터리다. 성으로 마을 찍고 합류할게요. 정비에 오래, 오랜, 오랜 포자 탈전으로 와요. 오랜 포자 탈전으로 와요. 벼, 저, 어설되는 거 체크합니다. 초대 유브이스 제가 할게요. 올립니다. 못 오신 분, 못 오신 분. 자, 빨리 빨리 와야 돼. 에리도 와, 에리, 에리 미착. 에리 미착. 에리 미착. 에리 미착. 뭐다? 자, 어설트. 시프, 배틀. 탱스킬 되는 거. 도미뽕 감아줘요. 위브 스타일. 자, 초대, 초대 위브탱. 위브탱 안되고, 초대 벽수. 자, 나갑니다. 출발. 나가서 교전. 바이리별. 오케이. 초딩이별. 의문사 보냅니다. 초딩이 의문사, 집단 의문사. 포근이. 탱스킬 되는 거 벽수 올려야지. 초딩이 다시. 예, 무적 한번 따, 따볼까? 초딩이 무적 한번 따볼까? 도미 배틀 감아주고. 초딩이 일 초 전 끝 넘깁니다. 초딩 육육 알터. 자, 폭격이. 오케이. 자, 폭건이. 하야시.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두 주먹 파티, 두 주먹 파티. 자, 올려주세요. 바이리 넘깁니다. 넘어가요. 초딩이 먼저, 초딩이 별, 초딩이 별, 초딩이 안 잡히고. 이 새끼 어딨니? 존나 의문사. 조시찍, 암사. 다시 하야시. 난입고. 초딩이 보고. 우리가 초딩이를 좀 견제를 해주자. 초딩이. 초딩이 보고 들어가자. 개새끼 일로 와라. 초딩이 별. 초딩 의문사 보냅니다. 초딩 육육 탱월. 이 초 전, 일 초 전. 자, 초딩이 넘기자. 넘깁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초딩이 보고 들어가. 초딩이 보고. 자, 브레스. 바이리별. 바이리 리셋. 바이리 찍. 초딩이 의문사 중. 초대 이은정. 씨, 바쁘다. 기다려. 올려. 파들 올려. 브레스가 안 풀린다. 바이리 다시. 바이리 안 잡히고. 초딩이 별. 탱스킬 중. 초딩이 안 잡히고. 암사. 배틀 올려요. 바이리. 어, 자, 초대 나이리. 초대, 아, 두 주먹 초대 줄게. 두 주먹 잘 붙, 탱호라 잘 붙어줘요. 두 주먹 초대 줄게. 잘 붙어줘. 두 주먹 초대했어. 자, 룬호 파티. 룬호 파티. 탱스킬 아직 올리면 안 돼. 탱스킬 아직 올리면 안 돼. 초딩이 안 잡히고. 적들 콜한다에 좀 더 잡아. 룬호 옆에만 있어. 아직 올리면 안 돼. 탱스킬. 콩프 안 되고. 대리. 옆에 청렴이. 불화를 좀 타라왔으면. 오케이. 마무리. 탱스킬 중. 폭격이. 탱스킬 중. 폭주. 룬호 죽었다. 바이리별. 다시 바이리별. 옆에 초딩이. 애들 무적 중. 옆에 폭준이. 폭준이 찍. 초딩이 별. 초딩이 옷달. 우리 뭐 되는 거 되는 거 체크해줘요. 초딩이 별. 초딩 의문사 보냅니다. 삼십칠만 씨발 좀 뒤져라. 초딩 의문사 보냅니다. 아, 세븐 좀 그만 걸어라. 초딩이. 초딩이 찍. 오케이, 나이스 파들. 배틀 되는 거 체크합니다. 토건이 배틀 되는 거 체크. 초딩이 다시. 자, 루노 탈해주고 나쁜 인간 팟 올려줘. 초딩이 다시.
초등이 뒤졌고 암사. 자, 탱스킬 되는 거, 어, 그냥 탱 오라 되는 거 뭐라도. 아, 어, 자, 루노 부활해주고. 자, 무태 파티. 공작이 뚫어보자. 뚫린다. 공작이 뚫린다. 다크룸 끝났다. 다크룸 체크하자. 아, 씨발, 깠어. 무조건 이기는 거지. 사킹 안되고. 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저 뒤에 공작이 또 나온다. 조시. 조시찍. 어, 밀어. 계속 밀어. 요 쿠리. 자, 자, 어털 되는 거 체크. 폭격이 탱스킬 중. 저 뒤에 민수. 바이리 다시. 바이리 안되고. 초딩이 옆에 동안이. 큐리. 오케이. 청렴이. 청렴이. 청렴이 찍. 폭격이. 자, 배틀 되는 거 체크. 마검 쪽. 오케이. 마검 쪽 지원. 고문 공 버리고 큐시 안되고. 뒤에 슈크림. 폭주. 슈크림. 일타 쌍피. 폭격이. 오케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음, 플러스 사십삼 점. 음. 고문. 고문관 새끼. 정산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전체, 전체 콜합니다. 전체 콜, 전체 콜, 전체 콜, 전체 콜. 깔끔하게 잘 밀었어요.